예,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다룰 내용은 뇌성마비 아동에게 필요한 운동화를 어떻게 선택할 것인가 하는 부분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뇌성마비 아동의 경우 보조기를 대부분 착용합니다. 여러 종류의 보조기가 있지만 대부분 착용하는 보조기 종류는 단하지 보조기라고 하고요. Ankle foot orthosis라고 줄여서 AF라고도 합니다. 한자가 아닌 순 우리말로 하게 되면 발목, 발 보조기라고 명칭합니다. 이렇게 발목, 발 보조기 AF는 뇌성마비 아동의 보행에 도움을 줍니다. AF의 역할은 많이 있지만 땅에 발을 디딜 때는 안정성을 주고요. 땅에서 발을 들 때는 발이 끌리지 않도록 하는 가장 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AFO 종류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종류가 많습니다. 지금 여기 한 10가지 종류를 제가 적어놨는데요. 모양도 다르고 기능의 차이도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임상에서 경험을 통해서 AFO를 분류를 좀 해봤는데, 인솔, 깔창이라고 하죠. 그 인솔을 포함해서 6가지 정도로 구분을 하게 되면 우리 아이들한테 큰 무리가 없습니다. 제가 여기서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10가지 종류가 있는데, hinged AFO, 그 다음에 anti recurvatum, 그 다음에 solid, 그 다음에 PLS라고 하는 보조기가 있고요. 그 다음에 ground reaction 보조기, 그 다음에 톤을 떨어뜨린다고 하는 tone reducing AFO, 그 다음에 dynamic AFO, 그 다음에 SMO, 그 다음에 UCBL, 그 다음에 FO라고 하는 발 보조기가 있습니다. 오늘 그 10가지 중에서 오늘 주제에 맞는 신발과 관련된 보조기는 바로 이 9번의 약자입니다. UCBL, 그리고 10번의 Foot Orthosis FO가 해당이 됩니다. 사실 9번하고 10번은 인솔에 해당이 됩니다. 제가 이제 깔창이라고 표현하지 않고 인솔이라고 하겠습니다. 9번하고 10번의 차이는 어떤 차이냐면, 이제 10번이 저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인솔을 FO라고 하고요. UCBL은 인솔에 이렇게 인솔에 좀 벽을 좀 만들어서 좀 더 발을 많이 무너진 경우에 발을 적극적으로 교정하는데 10번과 차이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제가 그림을 보면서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이 그림을 좀 사진을 찍어서 지금 준비를 했는데요. 여기 보게 되면 foot orthosis라고 하죠. Insole을 바로 FO라고 저희가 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제 그림으로 자세히 보이진 않는데 이 안에 그 insole하고 옆에 이렇게 벽을 좀 올려서 좀 더 적극적으로 발의 무너짐을 교정하는데 목적이 있는 것이 바로 UCBL입니다. 그리고 밑에 있는 것이 바로 SMO라고 해서 보신 분도 있고 못 보신 분도 있는데 이걸 SMO, 그다음에 요 밑에 있는 거를 PLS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보통 여기 있는 거를 hinged AFO라고 합니다. 이제 발목 관절이 있는 AFO, 저희가 흔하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 solid라고 해서 발목 관절이 없이 구성이 된 거를 저희가 solid AFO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건 좀 특이하게 생겼는데 무릎이 많이 구부러지는 경우에 제가 ground reaction AFO라고 해서 이런 식으로 적용이 되는데 이걸 신게 되면 무릎이 저절로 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걸 ground reaction AFO라고 합니다. 이런 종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근데 오늘 배울 내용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insole과 UCBL에 해당이 됩니다. 좀 그리고 저 그림이 좀 나와 있는데요. 해당 그림은 매우 유명한 그림이고요. 이제는 아마 어머니들께서도 많이 접했을 그림입니다. 신발과 관련돼서 다시 설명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이 그림은 이 GMFCS 단계와 그리고 GMFM 그리고 나이와 관련된 그림입니다. 뇌성마비의 GMFCS 1, 2단계의 아동이 이렇게 신발과 매우 관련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GMFCS 3단계, 4단계, 5단계 아동도 보조기의 신발을 신기도 합니다만 이때의 신발 기능은 이미 보조기로 역할을 대부분 담당하기 때문에 신발의 역할은 매우 제한적입니다. 그래서 GFCS 1, 2단계 아동에 한해서 오늘 좀 이야기를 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GFCS 1, 2단계 아동의 경우는 독립적인 보행이 가능하죠. 그리고 보조기를 신지 않고도 일정한 보행 기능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신발과 직접적인 영향이 있다고, 관련이 있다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GMFCS 1단계, 2단계에 해당하는 아동에게 있어서 신발의 선택은 매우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필요에 따라서 GMFCS 3단계 아동도 신발을 통한 훈련도 필요합니다. 이 그림은 저희가 흔하게 언급하는 양하지 마비 아동의 보행을 구분해서 각기에 맞는 보조기, 수술, 보톡스 위치 등을 정리해 놓은 분류법입니다. 여기서 보면 양하지 마비 아동의 경우 양쪽 다리가 불편하기 때문에요. 여기 구분을 그룹 1, 그룹 2, 그룹 3 등으로 그룹으로 표기를 해 놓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뒤에인 경우는 이제 편마비에 해당하는데요. 편마비의 아동의 경우는 한쪽이 불편하다 보니까 그룹으로 표현하지 않고 타입 1, 타입 2, AB, 그다음에 타입으로 이렇게 분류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양하지 마비 아동의 보행 패턴을 보면 어떤 그룹이든 발목, 발 보조기, AFO가 필요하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요 밑에 보면 이 해당되는 보행에 맞게 이렇게 추천되는 보조기를 여기에서 기록을 해 놓은 것입니다. 편마비 아동도 마찬가지로 타입 1부터 타입 4까지 다 밑에다가 추천할 수 있는 보조기의 종류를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이제 외국의 경우는 실내에서도 신발을 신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흔하게 이게 알 수 있는 게 그 외국의 인스타를 보게 되면 대부분 아이들이 치료실이나 아니면 집에서도 보조기 위에 신발을 신고 다니는 것을 저희가 흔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외국에서조차 신발만 신고 치료를 받는다거나 하는 경우는 흔하게 보지는 못합니다. 그런데 그 임상에서 재활 훈련을 하다 보면 AFO보다는 신발이 더 도움이 되는 아동, 때론 AFO 신기는 것을 절반만 하고 그리고 나머지는 신발을 신겨야 하는 아동도 분명히 있습니다. 저는 이제 이런 경우가 흔한데요. 팁을 드리자면 양하지 마비와 그다음 편마비 아동에게 공통적으로 몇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어떤 조건이냐면, 보조기를 벗고 신발을 통해서 훈련할 수 있는 아이들이죠. 아니면 평상시에 신발만 신어도 되는 경우를 제가 좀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하는데, 바로 독립보행이 가능하고 GFCS 레벨 1, 2에 해당이 되죠. 그리고 보행 시에 발이 끌리지 않는 경우입니다. 즉 아이들이 보조기를 신지 않아도 발을 들어서 갈 때 발이 끌리지 않는 경우, 그리고 발을 디뎠을 때 무릎이 구부러지지 않는 경우가 해당이 됩니다. 즉 보조기를 안 신어도 무릎의 조절이 어느 정도 되고 근데 발이 끌리지 않는 경우, 이때가 바로 양하지마비든 편마비 아이든 신발을 좀 적극적으로 저희가 활용할 수 있는 케이스다라는 것을 제가 말씀드립니다. 제가 이렇게 매우 간단하게 좀 소개를 좀 해드렸는데, 우리 아이들이 그 보행에 있어서 여러 가지 제한점이 많습니다만, 적어도 제가 말씀드린 이 정도 세 가지 정도의 범주에 속하게 된다면 신발만 적용할 수 있는 1차적인 범주에 포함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제가 팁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물론 이 다음 과정은 아이들 담당하고 있는 치료 선생님들과 반드시 상의를 하셔야 한다는 점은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이제 이 SNS에서의 소통에 제한점이 좀 많이 있죠. 그래서 혹시라도 제가 이렇게 전달을 하게 되면 또 오해가 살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주변에 있는 전문가 분들과 꼭 상의하시고 의견을 들으셔야 한다는 점은 꼭 명심해 주셨으면 합니다. 다음은 지렛대에 대한 그림인데요. 이 그림을 좀 이해해야만 신발이 왜 도움이 되는지, 그리고 신발 안에 적용되는 인솔이 왜 중요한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인솔도 거의 필요 없거나 도움이 많이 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만, 적어도 보조기를 던져버리고 신발만을 신을 때 가장 최적의 상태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신발 속에 인솔의 역할, 그리고 신발의 역할을 이해해야만 합니다. 제가 파란색 네모칸을 따로 쳤는데요. 그리고 A, B, C로 나누었습니다. 지금 이 파란색 네모칸은 바로 지렛대의 2형에 해당이 되고요. 보게 되면 받침대가 있고 레버가 있고요. 그 다음에 힘 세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이거는 좀 A, B는 넘어가더라도요. 이 C가 저희가 쉽게 이해할 수가 있는데, C를 보면 이제 발의 모양이 나오죠. 발의 앞쪽이 받침대고요. 그 다음에 발등이 있는데 이것이 이제 체중이 되겠죠. 체중 밑으로 떨어지는 체중, 이것을 바로 저희가 로드라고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종아리 근육 있죠. 받침대를 가지고 위로 확 밀어 제꼈을 때 이 힘 방향을 바로 저희가 포스, 이 세 가지 요소를 갖게 되는 이형 지렛대의 특징을 갖습니다. 이제 이형이죠. 다 설명되어 있습니다. 앞쪽이 받침대, 그 다음에 체중, 밑으로 떨어지는 파란색이 바로 로드에 해당이 되고, 그 다음에 발 뒤꿈치에 있는 종아리 근육 위에 방향 미는 방향이 바로 이것이 바로 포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형 지렛대에 해당이 되는데, 조금 전에 배운 그림과 함께 보면 이해가 되시죠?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우리 아이들이 이 파란색에 해당되는 부분인 아치가 대부분 무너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정도의 차이지 독립보행이 되는 아이들의 경우도 아치가 무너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 아치가 더 많이 무너졌다 그러면 이 파란색 힘 방향은 더 커지겠죠. 인솔의 역할이 무엇인가 하면 바로 이 파란색 방향에 대한 크기를 막거나 막아주는 거죠. 그래서 이 힘을 이 인솔을 통해서 여기를 막아주면 어떻게 해요? 이 빨간색 크기가 더 크게 만들어주는 역할도 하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다음 그림은 AFO 종류에서 9번과 10번에 해당하는 UCBL과 인솔에 대한 그림인데요. 앞서도 설명드렸지만 이 UCBL은 인솔이라는 것에다 벽을 좀 더 세워서 적극적으로 아치를 교정하는 특징이 있다고 앞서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나머지는 인솔의 여러 가지 종류에 대해서 지금 그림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저는 지렛대 원리에 의해서 인솔의 경우는 하드, 즉 딱딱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가끔 이제 이런 재질을 소프트한 경우가 있는데, 그래서 저한테 여쭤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싫어한다는 뜻이죠. 당연히 우리 아이들 같은 경우는 하드한 인솔을 추천합니다. 그래서 그 파란색에 있는 로드에 대한 부분들을 막기 위해서는 소프트한 걸로는 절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딱딱한 인솔을 추천을 드립니다. 지금까지 신발에 대한 내용을 계속 이야기한다고 했는데 인솔을 다루었죠. 정리를 하자면 거의 대부분 우리 아이들의 경우는 아치가 무너졌죠.
기능이 좋아서 보조기를 벗고 신발만 착용할 수 있는 상황이라고 해도 신발 속에는 기본적으로 인솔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까지 인솔에 대해 다룬 것입니다. 이해하시겠죠? 그럼 과연 신발을 선택할 때 고려할 사항은 과연 무엇일까요? 제가 여기 좀 적어놨는데요. 바닥 넓이, 그 다음에 뒤축이 단단, 인솔, 스트랩 넓은 힐, 그리고 하나 빠졌는데 그 high top, 이 정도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사진을 보면서 한 가지씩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진 속의 신발은 일본에서 제작된 정형 구두입니다. 이제 보호자분께서 일본에서 제작해서 이제 아이가 발이 크니까 이제 저한테 기증을 해주시고 하셨는데, 이게 정형 구두로 처방을 받아서 그때 당시 한 80만 원 정도 들었다고 하는데, 엔화가 아마 비싸니까 아마 그랬던 것 같습니다. 겉은 가죽으로 제작이 되어 있고요. 뒤축은 사실 그 심이라고 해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굉장히 단단한 그 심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손가락으로 이렇게 꽉꽉 누르면 잘 안 들어가요. 단단하죠. 그러니까 우리 아이들이 대부분 이제 아치가 무너지면서 뒤에가 힐 자체가 옆으로 무너졌죠. 그러니까 그거를 심을 통해서 막아주는 거죠. 그리고 바닥의 뒷굽이 약간은 높게 되어 있고요. 바닥 전체가 바닥에 닿도록 구성이 되어 있는 특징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은 생산이 되지 않는 르꼬꾸 신발입니다. 이제 바닥이 여기도 보면 넓게 되어 있죠. 아치 부분도 거의 없이 넓게 되어 있습니다. 뒤축이 운동화라서 앞서 소개드린 정형 신발처럼 단단하거나 신발은 들어가 있진 않습니다만 일반 운동화임에도 어느 정도 튼튼하게 받쳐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르꼬꾸 신발 같은 경우는 이제 많이 이제 아이들이 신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사진은 이제 스트랩에 관한 내용인데요. 우리 아이들이 이제 발이 경직하고 선택적인 움직임이 좀 제한이 되기 때문에 신발을 신을 때 이 스트랩이 있어서 완전히 이제 이 앞에 신발 혀를 다 앞으로 제낀 다음에 발가락을 넣어서 확인을 해야 되는데, 만약 스트랩이 아니라 끊인 경우에 굉장히 어려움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지금 마찬가지로 스트랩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좋은 구성품입니다.
제가 마지막 사진은 현재 국내에서 판매되는 이제 그 신발입니다. 제가 확인해 봤는데 이게 국내 제작은 아니고 수입품입니다. 홍보가 목적이 아니라 지금까지 배웠던 내용을 실제 판매되는 괜찮은 신발을 보면서 정리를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두 가지 종류인데요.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high top 그리고 이제 스트랩이 구성이 되어 있고요. 바닥도 넓게 구성이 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운동하지만 어떻게 해요? 우리도 좀 단단한 재질로 보입니다. 발을 잡아주기 위해서는 헝겊과 같은 재질보다는 훨씬 이런 게 좋습니다. 아래 사진은 여름용인 듯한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high top에다가 넓은 바닥면이죠. 바닥면이 뭐 앞코가 약간 들리긴 했지만 넓은 바닥면, 그 다음에 스트랩, 그 다음에 단단한 뒤축이고, 정형 구두의 신발의 특징이 뭐냐면 일자로 되어 있다는 겁니다. 물론 여기에서 그 인솔의 역할을 하는 내용은 사진으로 보이진 않지만 제가 생각하는 우리 아이들에게 적절한 신발 형태는 갖추었다고 봅니다. 결론입니다. 최고의 신발은 최소로 아이들을 보조해주고 아이들 스스로 발을 사용할 수 있도록 최대 참여할 수 있는 신발일 것입니다. 물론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고 아이들 보조기를 신기지 않고 운동화를 신기면 안 됩니다. 보조기가 필요한 경우가 많습니다. 반드시 의사 선생님과 치료사분들의 판단도 또 의견도 들어보시고 그분들에게 적절하게 상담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대한민국에는 생각보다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연구하고 애쓰고 열심히 치료하는 치료사 그리고 의사 선생님들이 많습니다. 화이팅입니다. 감사드립니다.